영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0장 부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와 우리를 부르심과 우리 삶의 유업과 장차의 유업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던 인생이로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어떤 방향과 목적을 알게 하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며 또 우리 육체의 소욕을 이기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살고자 하되 우리 연약하고 부족하여 또 때때로 흔들리며 또 넘어질 때가 있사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구속의 진리 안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마음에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하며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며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마음에 되새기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그 안에 서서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이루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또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성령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각 처소에서 또 우리가 주 안에 하나 되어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연합되어 예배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히 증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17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구약성경 391페이지입니다. 17장 1절에서 6절, 17장 1절에서 6절을 읽은 후에 또 마지막으로 함께 볼 말씀이 있는데 21장 25절 그것은 제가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사기 17장 1절에서 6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21장 25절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영도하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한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사사기 1장은 그래서 12지파의 정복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연이어서 나오고 또 2장에는 그렇게 들어간 하나님이 또 축복으로 유업으로 주신 가나안 땅에서 그 땅의 문화와 흡수되고 또 그 땅의 거민들을 몰아내지 못한 여러 가지 신앙적, 종교적 해이 상황 속에서 죄와 징계의 악순환이 반복되는 그런 현상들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 16장은 제 12명의 사사들, 일종의 재판관들로서 그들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에 또 그들이 부르짖게 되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지도자로서 사사들을 세워서 그들을 또 건지시고 그러면 또 그들이 해이해지고 타락하게 되고 그때 또 징계의 손길이 다가오고 그리고 또 부르짖고 또 사사들을 보내시고 이런 일련 속에서 12명의 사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후에 17장에서 21장까지는 일종의 한 두 편의 에필로그로서 이제 종교적인 타락과 도덕적 타락의 어떤 그 실상, 사사시대의 어떤 그 특징을 마지막에 어떤 강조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21장 25절 마지막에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것으로 사사시대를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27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이 종교적 타락의 어떤 그 실체를 미가의 집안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에게 이제 어머니가 어느 날 은 1100을 잃어버려가지고 어떤 녀석이 그걸 가져갔는지 저주를 받아야 된다고 막 말하고 이것이 이제 그 아들 미가의 귀에도 들리게 되죠. 근데 사실 그 은 1100은 미가가 가지고 갔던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저주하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는데 그 은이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 어머니가 이제 자기 아들이 가져갔으니까 자기가 저주를 했는데 그것이 갈까봐 괜히 겁이 덜컥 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어머니가 그것을 다른 말로 바꿔버립니다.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그 어머니에게 준 그 은을 가지고 내가 내 아들을 위해서 한 신상을 만들고 신상을 부어 만들고 또 그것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이 17장 1절에서 6절 사이에 보면 굉장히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색채를 띠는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색채. 미가라는 이름 자체가 미가 예후라는 말인데 누가 여호와 같은가. 그러니까 신앙적인 어떤 말이죠. 오늘날 우리 또 보면은 그 사람들의 이름을 폄하하고자 하는 뜻이 아니라 그냥 신앙적인 이름의 색채를 띠는 이름을 얘기한다고 본다면 이름이 요한, 요셉, 사무엘, 드보라, 사라 많죠. 그처럼 신앙적인 특징을 갖는 그 이름을 가졌죠. 미가. 또 이제 이 어머니의 말을 보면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삶에 있어서 복을 여호와와 관련시켜서 하나님과 관련시켜서 말합니다. 그리고 또 그 은을 찾았을 때 내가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가는 자기 아들 중 하나를 제사장으로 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가가. 그리고 이제 그 이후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나타나지 않지만 한 레위인을 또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게 이제 복을 받게 될 거다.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그 뒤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미가라는 사람의 이 집안을 보면 굉장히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특징, 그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그들의 삶의 어떤 방식이나 내용과 말, 이거와 달리 그들이 정말 신앙적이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살았느냐, 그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답게 모세를 통해 주어진 율법에 부합되게 제사를 하나님 앞에 거룩히 드리는 그런 자들로서 언약 백성으로서 살았느냐 보면 그렇지 않아요. 이 신앙적인 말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흐르는 두 가지는 또 뭐냐면 이 어머니, 미가의 어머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라는 말로서 나타납니다. 내 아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에요. 내 아들을 위하여. 이 사람들은 부유한 사람들로 보이죠. 내 아들을 위하여. 그 아들 미가는 또 나를 위하여. 제사장을 세우는데 나를 위하여. 처음엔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았다가 이제 레위인이 오니까 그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삼는 그 얘기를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생각하고 볼 수 있게 됩니다. 종교적인 타락도 그 이면에 나타난 사람들의 실상, 그리고 이것은 17절 6절에 얘기했듯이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게 되죠. 근데 이것이 뒤에 말씀해 보면 이 17장에서 21장의 그 두 편의 에필로그에 반복되는 말입니다. 18절 1절에도, 18장 1절에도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19장 1절에도 이스라엘의 왕이 그때 없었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정돈하는 21장 25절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그 결과 뭐냐? 그 때문에 뭐냐? 사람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근데 과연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을까요? 왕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왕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아마 이 사사기 말씀을 뒤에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뛰어난 왕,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라고 인정받은 왕, 다윗 왕을 떠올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다윗 왕과 같은 위대한 지도자도 허물이 있고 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었죠. 그래서 시편으로 넘어가면 이제 이 다윗 왕 이후에 전개되는 그 혈통 속에 왕들의 타락과 문제들, 백성들의 타락과 문제들로 말미암아 결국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다 멸망하고, 특별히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이제 그것을 비통해하는 시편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시편 특히 89편의 이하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치어 버리셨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됐으니 그 언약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 이제 언약은 끊어졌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졌습니다. 왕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식의 논조로 이제 흐르다가 나중에는 진정한 왕이 누구냐라는 질문들이 등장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그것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대망하는 차원의 송영으로 전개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는 것은 일종의 이중 의미를 띠죠. 더블 미닝인데, 하나님을 왕으로 제대로 섬기지 않았다. 또 표면적으로는 이스라엘의 다윗과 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없었다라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왕으로 섬기지 않은 그 비극. 사사시대에 들어가면서 여호수아와 그 하나님을 경험한 그 많은 사람들, 조상들이 죽고, 그리고 그 경험을 하지 않았던, 그것을 잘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신앙의 전수가 미흡하게 됨에 따라서 다가온 그 당시의 어떤 풍속, 가나안 풍속과 우상의 풍속과 그 시대의 문화 속에 젖어 들어가고 타협하는 양상들, 그로 인해서 죄악이 범람하게 되고 사람마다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것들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이 종교적 타락뿐만 아니라 19장부터 전개되는 말씀을 보면 레위인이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이 첩을 두고 그 첩이 또 바람나서 도망가니까 나중에 또 찾으러 갔다가 데려오는 과정 속에 소돔의 사건처럼 그 이스라엘의 기브온 성읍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기브아 성읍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먼 곳에서 온 이 레위인을 이제 동성 강간하려고 불러내라고 그 집에 와서 난리를 치고 그래서 이제 그 첩을 내어줬는데 밤새 수많은 사람들이 집단으로 융간하다가 그로 인해서 이 첩이 죽게 되고 그리고 이 레위인이 이에 분개해서 돌아와서 12조각을 내가지고 그 시체를 12지파에 돌려서 이런 일이 있었다 함으로써 그 기브아가 속한 그 베냐민 지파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동족 상잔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죠. 종교적, 도덕적 타락의 극심한 양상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근본 원인이 뭐냐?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종교적인 색채도 띠고 나름대로 삶의 원리도 삼고 이렇게 살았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떠난 삶이 그 지경으로 타락하고 또 그 당시에 어떤 삶의 모습들이 완전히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하나님이 그래서 심판하셨던 옛 이방 족속들과 똑같은 아니면 그보다 더한 양태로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이 미가가 개인 신당을 소유하고 있었다고 표현합니다. 그 사람 집에는 개인 신당을 소유하고 있었고 에봇 제사장의 의복도 있었고 드라빔 우상도 있었죠. 그리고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아서 개인 제사장으로 삼고 있다가 나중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한 레위인이 왔는데 이 레위인을 이제 고용합니다. 거기서 이제 고용의 조건을 내세우죠. 내가 해마다 은 10개를 주고, 은 10개는 그 당시에 가치로 따지면 1년 연봉으로 충분한 가치를 띠는 거죠. 그리고 의복을 한 벌 주고 내가 먹을 것을 공급해 주겠다. 그래서 레위인이 그 미가가 표면적으로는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내 제사장이 되라라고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미가의 아들 중 한 사람과 같이 되는 것이죠. 미가는 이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그 이하에 보면 거룩하게 구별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의 거룩한 구별이 아니라 스스로 구별하는 거죠. 거룩의 척도도 자기에게 있는 것입니다. 종교와 신앙이 자기 주관적 감성과 주관적 뜻과 의지에 따라서 그 가치가 매겨지고 옳고 그름이 판단되어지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미가가 그 집에서 이제 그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삼고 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줄 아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참 슬프고 씁쓸한 현실을 말하는 거죠.
이 종교적인 타락의 결과 이 레위인은 생활고에 빠져서 자기가 살 곳을 찾아다녔다라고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본분과 신분을 유지하기 어려운 내적인 외적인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자신의 살 곳, 거주할 곳, 머물 곳을 찾아 떠났던 이 레위 청년을 미가는 자기가 고용하는 것이 된 거죠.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산당에서 이제 이방과 혼합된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이후에 보면, 이 사사기 말씀 이후에 보면 단지파가 자기 신들에게 유업으로 준 땅을 완전히 차지하지 못하고 북방으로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미가의 집에 이르게 되는데, 미가의 집에 이르러서 이 제사장을 데리고 자신들이 차지할 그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방의 어떤 그 풍습들을 자신들이 소유하게 된 거기서 탈취한 라이스 성에서 혼합하여 섬기는 양상들을 또다시 보여주게 되죠. 근데 그 당시에 정당한 예배 처소는 구별되어 있습니다. 실로라는 지역에 제단이 있었고 거기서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죠. 그런데 사람마다 그런 기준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두신 기준, 하나님의 율법, 이스라엘에게 부여해 주신 종교와 어떤 율법의 체계들, 삶의 원리와 방식들이 다 무너져 내린 거예요. 그리고 그 시대의 그 상황에 또 그 지역의 유행의 풍습과 풍조, 이것들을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쫓아가기 시작한 거죠. 모든 것의 타락의 기초는 기준이 없는 겁니다. 기준이. 오늘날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 어떤 집단지성이라는 게 형성돼 있죠. 집단지성. 많은 사람들이 살아오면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여러 관습과 제도 속에서 또 보편적인 양심률에 근거해서 자신들의 삶을 편성하고 또 제도화하고 규범화하고 법제화하고 이러면서 형성된 여러 가지 규칙과 제도와 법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기본적으로 건강함을 유지해주고 질서를 잡아주는 건 맞지만, 그러나 그것들이 완벽하고 또 모든 것이 옳고 의로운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쉽게 단순하게 생각할 때 편법이 있는 것도 알고 있고 법의 사각지대가 있는 것도 알고 있고 또 관습이나 어떤 형성된 풍습이 때때로는 굉장히 모순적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매하고 또 죄악된 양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또 어떤 소규모의 단체와 공동체 안에서 자신들의 룰을 가지고 형성되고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배제하고 차별이 일어나는데 그 룰이라는 것 자체가 비인격적이고 탐욕적이고 또 괴이한 경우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많은 경험이 필요하고 또 인간들의 어떤 집단적인 공동체의 어떤 담론을 통해서 형성된 집단 지성도 필요하고 또 서로 서로 또 의견을 조율하는 것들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입니다. 그래서 기준입니다. 그것은 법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어떤 대표성을 띠는 십계명을 보면 우리는 삶의 근본적인 기준과 규칙과 가치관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문화와 사회는 이런 것들에 흔드는 여러 가지 사상들이 다가옵니다. 우리가 특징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결혼제도라든지 가정의 개념이라든지, 물론 그것이 현실 속에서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을 타개하는 방향 속에 약간의 시대적인 변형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남녀의 하나됨이 가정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 그리고 그 가정 안에서의 어떤 삶이 어떠해야 된다라는 것, 부부의 관계가 어떠해야 된다라는 것, 또 기본적으로 성이란 어떤 것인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예외적인 것들을 지나치게 일반화시켜서 예외적으로 우리가 예외성을 두고 특별하게 그것들을 분류해서 다루고 또 그 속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과 병리적인 현상들을 예외와 특별함 속에서 다뤄야 되는 것들을 일반화시키고 보편화시켜서 하나님의 기준과 법들을 무너뜨리는 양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그 이면에는 자신들의 어떤 그 욕구와 정치성이나 어떤 이념들을 관철시키기 위한 다른 어떤 의도들도 숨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기준으로 둘 것을 염두에 둬야 되겠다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것, 자기 느낌, 자기 감정에 옳은 것, 자기가 원하는 것이 기준이 되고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고 진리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다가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무조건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과정 속에 우리 때때로 고민하고 갈등하지만 그 말씀이 옳은 것을 확인하는 과정 속에 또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죠. 다양한 생각과 의견들이 범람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삶의 기준과 가치를 하나님과 그 말씀 안에 더욱 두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세대를 분별하면서도 이 세대의 유행의 풍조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게 되고, 그 안에 성령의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추구하며 나갈 때 다가오는 삶의 어려움과 현실의 문제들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잘 극복하고 인내하며 견뎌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믿음의 자녀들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였고, 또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않으신다 하셨으므로 우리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주께 맡기고 믿음의 인내를 이루고 담대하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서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일어나는 현실과 현상과 상황들이 우리를 흔들리게 하며 또 때때로 유혹의 마음들이 불쑥불쑥 일어나게 하는 것들을 봅니다. 때때로 우리의 욕구와 욕망이 그것들을 합리화시키려고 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하나님, 정욕과 죄악에 물든 우리들의 마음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따라 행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우리 삶에 또 필요를 공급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헛되이 돌아가지 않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